이 연정내 의견에 소환돼 마타렐라 대통령 동맹국과보 조맞춰야 유럽연합 이유 은 사일 현지 시간 베네수엘라의 임시대통령으로야 권지도자인 후안 과이도 국회 의장을 공식 인정하는 성명을 채택하려 했으나 이탈리아의 반대로 무산됐다. 베네수엘라의 두 명의 대통령 사태와 관련해 이유는 이날 국내외에서 퇴진 압박을 받는 니콜라스 마두로 현 대통령에 맞서고 있는 과이도 국회의장을 다음 대선이 실시될 때까지 베네수엘라의 임시대통령으로 인정하는 성명을 추진했다. 그러나 이탈리아가 이에 반대해 이유 차원의 성명 채택이 불발됐다고 로이터 통신이 외교 소식 통을 인용해 이날 보도했다. 이유는 베네수엘라 사태와 관련 최근 며칠간 어떤 입장을 택할지를 놓고 논의를 벌여왔다. 독일, 프랑스, 스페인, 포르투갈, 스웨덴 등 이유 위주요 팔 개국은 이날 과이도 국회의장을 베네수엘라의 임시대통령으로 인정한다고 밝혔으나 이탈리아는 반대한다 는 입장을 고수해 이유 가한 목소리를 내는 데 실패했다. 이탈리아는 연정을 구성하는 반, 체제정당, 오성운동, 과극, 우성양위정당, 동맹, 이 문제에 대해 의견을 보이면서 유럽 주요 국가의 입장에 동참하지 못하고 있다. 동맹을 이끄는 마테오 살비니 대표는 마두로 대통령이 지구촌의 마지막으로 남은 좌파 독재자 중 일, 영으로 무력으로 통치하고 국민을 굶주리게 하고 있다. 고 비판하면서 이른 시일 내 대선을 실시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다. 반면 오성운 동은 이탈리아는 베네수엘라 사태에 있어서 중립적인 입장 견지해야 한다며 신중한 태도가 필요하다는 견해를 고수하고 있다. 오성운동이 대표 정치인인 알레산드로 디바티 스타 전 의원은 현 시점에서 는 중립을 유지하는 용기가 필요하다며 유럽은 미국의 명령에 복종하는 것을 그만둬야 한다. 고 목소리를 높였다. 이탈리아 외국가 수반 인세 르지오 마타렐라 이탈리아 대통령은 이와 관련 이탈리아 가동맹과 유럽 동로국가들과 공통된 입장을 취해야 한다며 서방 다른 나라와 보조를 맞출 것을 촉구했다. 마타렐라 대통령은 국민의 의지와 진정 한민주주의를 향한 요구, 물리적 폭력 사이에의 선택의 불확실성이나 망설임 이존 제해서는 안 된다. 며 이탈리 정부는 국제사회의 일원으로서 베네수엘라 사태의 책임, 감과 선명함을 보여줘야 한다. 고당부했다. 베네수엘라의 마두로 대통령은 작년 오월 치러진 대선에서 육십팔 퍼센트 득표율 로재선에 성공했지만 야권, 은유력 후보들이 가택연금과 수감 등으로 선거에 나설 수 없는 상황에서 치러진 대선은 무효라며 마두로 퇴진 운동을 벌여왔다. 특히 야권 지도자인 과이도 국회의장은 지난달 이 삼 일 대규모 반정부 시위 현장에서 자신을 임시대통령으로 선언한 뒤 반정부 운동을 이끌어왔다. 앞서 미국을 비롯한 남미 국가들은 과이도국 회의장을 임시대통령으로 인정했지만 러시아와 이란 등은 마두로 대통령에 대한 지지를 표명했다. 연합뉴스 한경닷컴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이슈 폴 진행 중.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팔 일, 이천십구 년 이월 십일 일 은행 대출금리 산정 개선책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부가 은행권 대출금리 산정 개선 방안을 내놨습니다. 은행이 고객에게 대출을 해줄 때 대출기, 중금리, 코피엑스 등의 가산금리를 더해 정해 지는데 이 가산금리의 산정 내역서를 의무적으로 제출해야 한다는 게 주요 골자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